팀장님,
네?
지금 뭐 하세요?
아, 저 지금 강동U1 지식산업센터에 와 있어요. 강 대리님은 뭐 하세요?
저는 팀장님 찍고 있어요.
반가워요. 저희 팀장님 <laughs> 뭐 하세요 시리즈 투죠. 원은 과천 상상자이에서 만나뵙고 지금 투 강동 유원센터입니다. 저희 이제 강동 유원센터에서 완성된 실사용 인테리어 호실이고 전용이 십 평 초중반 됩니다. 여기가 실사용이기 때문에 가구도 넣었고 또 벽면 인테리어를 또 새로 했기 때문에 보여드릴 요소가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 지금 강동 유원센터 인테리어가 완성된 호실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 컬러는 이 네이비, 우드 톤으로 해가지고 차분한 느낌을 물씬 살린 인테리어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네이비 톤을 살려서 이 문을 열면 예전에 광명 현대테라타워에서 만나셨던 아투연 도어를 만나실 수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아투연 도어가 열립니다. 여기 방화문이랑 아투연 도어랑 색상을 맞추기 위해서 시트지 공사도 새로 하였고요. 이렇게 우드톤과 네이비 톤을 곁들인 차분한 컬러의 고급스러운 파사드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여기 실사용 문 열자마자 바로 들어와서 보이는 입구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템파보드를 디자인을 많이 살렸어요. 여기 템파보드를 붙인 이유는 파사드에서 보였던 그 나무톤의 템파보드하고 유사하게 어쩌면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이따 보시는 아투연 바도 화이트 톤이 아니라 우드톤의 템파보드를 살렸고요. 여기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실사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글라스 보드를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손님이 오시거나 프레젠테이션 혹은 회의를 할 때 바로 이곳에서 진행하실 수 있도록 글라스 보드를 바로 부착해드렸고, 판도 같이 살리는 대신에 이 판을 디자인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그런 곡선 형태하고 디자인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템파보드와 화이트 톤의 이 판 그리고 글라스 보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같이 살린 인테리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사용을 하시는 분들 중에 어, 벽면을 좀 디자인적으로 살리고 싶고 이런 판을 두어서 여기에 화분이나 아니면 작은 책자나 좀 둘 수 있도록 공간의 활용성을 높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디자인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구도 진행하셨는데 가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바로 가구가 있는 곳입니다. 아투연 붙박이장, 요즘에 이제 많이들 알고 찾아주시는데 붙박이장을 공사를 했고 옷장, 그리고 이곳은 열면 바로 칸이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탕비 물품이나 아니면은 좀 눈에 보이지 않도록 보관하기 위해서 또 서류까지 보관하시기엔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싱크대의 하부장 예상해 주시면 되는데, 하부장은 이런 판이 없는 것이 특징이고, 아투연 인테리어에서 진행하는 이 맞춤형 가구 같은 경우는 하부장 형태에서 판을 댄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두 세트가 있고요. 이게 한 세트, 이쪽도 동일하게 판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바로 옷장이 있어요. 옷걸이를 쓰실 수 있도록. 왜냐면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의외로 미팅이 많으신데 그럴 때 여기 옷장에서 옷을 걸어 놓으시거나 겨울 같은 경우에 이제 외투가 있죠. 그 외투를 이곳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아투연 인테리어에서 가구를 맞춤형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서랍용으로 원하시는 경우와 이렇게 옷장 형태를 많이 원하시는데, 이에 대한 좀 더 상세한 아투연 맞춤형 가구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두 가지 현장이 있었어요. 과천 상상자이에서도 있었고 광명 현대타라타워에서는 더 다양한 가구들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장하고 선반, 그리고 하단부에 있는 선반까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위에를 왜 비워놨나요? 라고 말씀하시면 이곳에 커피 머신 혹은 전자레인지를 두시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도 디자인적인 요소인 동시에 여기에 약간의 책자나 이렇게 올려둘 수 있도록 판을 진행을 했어요. 여기 아투연 바는 좀 작게 만들었습니다. 미니 아투연 바 사이즈고요. 그래서 이 하부장이 두 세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세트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선반도 계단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퀴즈! 보통 아투연 바 기본 형태는 이 템파보드가 무슨 색상일까요? 네, 맞습니다. 화이트입니다. 근데 이곳은 우드톤으로 살렸는데 그 이유는 외부의 파사드 템파보드, 들어왔을 때의 입구 쪽의 템파보드를 색상을 맞춘 통일감을 위해서 우드 템파보드로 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여기 실내 전용 한 십삼 평 정도의 실사용 호실은 차분한 파사드하고 내부 글라스보드하고 템파보드의 통일성으로 디자인을 이루었고, 그다음에 맞춤형 가구, 미니 아트원바로 이렇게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구가 배치가 되면 더 완성도가 높은 호실이 완성이 될 텐데, 이렇게 기본 인테리어를 잘 해두게 되면 가구는 딱딱 테트리스처럼 맞추면 좋아서 이 부분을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지금 내가 인테리어를 고민하고 있고 내 호실이 전용 십 평대라고 한다면 이 호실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나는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면 좋을까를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시리즈인 팀장님 어디에 계세요? 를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